모든 것은 다 변화한다 라고 하는 게 불교의 기본 전제고, 이것을 받아들이고 요 룰을 이해하면 그게 반야. 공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변화한다는 거 말고 이 변화 전체를 볼 수 있는 안목이에요. 변화 전체. 뭐 해안가가 뭐 60m인가 올라간다고 하죠. 지금 양쪽 다 놓으면. 그래서 울산 이런 데, 지금 부산 뭐 이런 데 전부 다 싹 물이죠. 그래서 그런 기록을 보면, 그런 과학자들의 연구 발표를 보면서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하느냐? 아, 그 전에 땅 있는 사람은 팔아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잖아. 물론 그게 여러분들의 뭐 까마득한 후손이 될지, 안 그러면 인류가 없어졌을 수도 있는 거고. 땅이라는 개념도 되게 재밌는 거지. 내 거라는 개념도 그게 사실 네 거냐? 언젠가부터 규정 지은 걸 뿐이지. 아니 그렇잖아. 네 거냐? 그건 변화되는 개념이에요. 변화되는 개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처음부터 아무것도 없었던데 얼음들이 살살살 얼기 시작하고 그 위에 하나하나 쌓여 있는 거예요. 인간의 의식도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의식도. 뭐가 특별히 존재하는 게 아니고 나라고 하는 개념들도, 그러니까 자기 의식 또 사실은 이런 거라고 보는 거예요. 이건 동의하기가 쉽지. 나는 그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판들이 사실은 계속 변형돼요. 그래서 제가 인간들이 싸우는 걸 보면 대부분 다 그렇거든요. 아니, 제 주변에도 그런 사람이 있어. 예, 교수인데 진짜 죽기 살기로 싸우거든. 근데 보면 어떻게 됐냐면 선배 교수가 그 교수가 저 사람을 심은 거야. 자기가 유리하려고 내 후배인데, 야, 내가 너 교수 만들어줄게. 넌 날 지지해. 그래갖고 이 사람이 개기듯이 기었어. 그래갖고 교수를 만들어줬더니 이 사람 생각은 계속 자기가 갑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내가 너를 찌리한 너를 내가 교수를 만들어줬잖아. 그러니까 너는 나한테 계속 개처럼 기어야 돼. 근데 처음에 들어올 때까지만 해도 개처럼 기었었고, 실제로 들어오고 난 뒤에는 내가 과연 개일까?에 대해 철학적 의심을 시작하기 시작하는 거야. 나랑 지랑 같은 교수인데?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이제 세월이 지나다 보면 얘는, 이 사람은 이제 나이가 먹으면서 영향력이 떨어지고 이 사람이 점점 커지는 거야. 근데 이 사람 생각은 아직도 계속 이 사람이 개야. 이 사람은 내가 진짜 한 따까리 하면 저걸 날릴 수도 있겠는데? 이런 생각으로 이제 바뀌는 거지. 근데 이 사람이 그거를 반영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자기 위치를 이렇게 낮춰주면 이 둘의 관계가 좋아져요. 안 깨져. 근데 이 사람은 계속 이 사람을 개라고 생각하고 나는 개가 아니야. 나는 인간임을 자각했어. 내가 드디어 히어로임을 내가 알아냈어. 내 내면에 있는 걸 각성했어. 이렇게 되고 한 사람은 각성을 하고 한 사람은 개로 보면 이거 죽을 때까지 갑니다. 정년할 때까지 싸웁니다. 이런 경우를 제가 여러 번 봤거든요. 학교에 많이 있는 경우예요. 많이 있는 경우예요.
거기서 생각해봐. 그 두 사람의 관계라고 하는 게 정해져 있어요? 정해진 게 아니고 계속 바뀌는 거죠. 제가 그래서 그런 얘기 하잖아요. 이거는 부모 자식 간의 관계도 그렇고 친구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동창회에 가봐. 그럼 찌리했던 놈이 갑자기 부자가 돼서 나타날 수 있어. 그런 관계 설정을 다시 해야죠. 나한테 맞던 놈이라도 나를 때리는 사람으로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다 관계 설정을 다시 해야죠. 이 판을 다시 또 위에 또 다른 판들이 깔리면서 재설정이 되는 거죠. 부모 자식도 마찬가지잖아요. 품 안의 자식일 때는 내가 내 자식을 얼마든지 컨트롤할 수 있는 거고, 이 자식이 초등학생 되기 전에 유치원에 가면서부터 아, 이게 내 자식인가 이제 화두를 들기 시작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지나면 내 뜻대로 되는 건 없구나. 남편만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니고 내가 만든 것도 내 뜻대로 되는 건 아니구나 라고 하는 걸 더 이제 한 번 또 이제 자각하게 되는 거고, 점점 현인으로 깨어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뭐 결혼하고 이렇게 되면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딱딱 단계들을 바꿔 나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해줄 수 있을 때는 해주면 되는 거고, 내가 받을 수 있을 때는 또 받으면 되는 거고, 이러면 아무 문제가 없어. 그런데 그거를 내가 어렸을 때 하는 걸 생각해서 내가 니를 키울 때 돈이 얼마가 들었느냐는 둥 뭐 오만 이상한 소리를 하고 뭐 저렇고 저렇고, 그리고 이제 시어머니가 들어오는데 며느리가 비밀번호를 바꿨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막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냉장고를 열어봤더니 야, 냉장고 정리 좀 하고 살아, 이런 얘기를 며느리한테 이건 내 자식이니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가면 슬퍼지죠. 그러면 이민 간다 아예. 그렇게 가는 거죠. 그건 다 관계 설정을 바꿔야 되는 거죠. 여기에 고정된 게 있으면, 이렇게 고정된 게 딱 있으면 이 관계 설정이 안 바뀌죠. 이건 다 바뀌어가는 거죠. 그게 변화로 이해한다는 개념이에요. 변화를 이해한다는 개념. 정신만 그런 게 아니고 육체도 그렇대. 육체도. 육체도 내가 보기에는 정신보다는 변화 속도가 느리지만 변화하는 건 알죠. 아니, 어저께도 제가 딴 분하고 회의에 갔는데 굉장히 나 그런 멘트들 내가 진짜 싫어하거든. 그쪽 그 두 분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하나도 안 늙었어요. 그러니까 또 저쪽에서 뭐라, 아우, 선생님은 더 젊으신 것 같아. 어우, 느글거리는 멘트들이 있잖아. 내가 보기에는 둘 다 이미 다 가고 있구만. 다 초점을 끼고 그게 뭐 할 소리들이야? 그럼 다 초점을 벗어. 이렇게 말하고 싶지만 그냥 나는 옆에서 이제 너무 그런 가식적인 멘트, 몸이 건조한 그런 멘트 하시는 게 별로 정신 건강에 안 좋습니다 라는 정도까지 얘기했지. <laughs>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우리끼리 이렇게 작은 사람들끼리 있을 때는 늙는 거를 모르지만 애가 존재하게 되면, 어린애가 존재하면 이게 쑥쑥 쫙 크는 거 보면 이게 죽순 크듯이 크잖아. 그죠? 그러면 아, 내가 나이를 먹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바뀌는 거지. 그러니까 빨리 바뀌는 것과 느리게 바뀌는 것만 존재하는 거지 모든 것은 변화한다 라고 이해하는 게 반야예요. 반야. 반야 사상이에요. 그런 걸 이해하는 지혜가 반야. 그리고 고정됐다라고 생각하면 사실 저거는 과학적으로 좀 떨어지는 사고예요. 이 세상에 뭔가 안 변하는 게 존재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는 사실 좀 떨어지는 사고입니다. 지금 현재는. 왜? 시간이 흐르는 데 있어서 변화하지 않는 것은 존재하지 않아요. 우주도 끊임없이 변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얘기 있잖아요. 왜 별들이 수도 없이 많은데 왜 우주는 까맣게 존재하느냐. 그게 별빛이 아직 도달하지 못해서 그래요. 별빛이 다 도달하면 대낮같이 환해야 돼. 그러니까 별빛이 온 것도 있고 아직 안 온 것도 있어. 그러면 나중에 시간이 많이 지나면 별빛이 다 도달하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 우주가 팽창하고 있기 때문에 별빛이 도달하는 속도보다 팽창 속도가 더 빠르대. 우주는 이렇게 멀어져 간다는 거예요. 아, 몰라 나도. 그리고 그렇게 말하는 놈도 여기 아까 얘기한 것처럼 경험한 놈 한 놈도 없을 거야. 그거 누가 알 거야. 그런데 이렇게 검토를 해보면 빛이 멀어지는 거죠. 파장 자체가 멀어지는 걸 보고 아, 우주가 팽창하고 있구나 라고 과학자들이 판단하는 거잖아요. 간접 판단이죠. 유비추리거든. 그게 추론하는 거야. 추론하는 거. 이러이러한 상황들이 현상에서 벌어지고 있으니까 결국 그렇게 되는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걸 얘기하면 이미 많이 떨어지는 시절이고 이게 좀 미개할 때 사고입니다. 미개할 때 사고. 지금도 이런 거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유신론자들. 신은 고정불변하고 변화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근데 불교는 사실 그런 게 없어요. 모든 것은 다 변화한다 라고 하는 게 불교의 기본 전제고, 이것을 받아들이고 요 룰을 이해하면 그게 반야. 그리고 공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변화한다는 거 말고 이 변화 전체를 볼 수 있는 안목이에요. 변화 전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꿈이라고 생각해봐요. 이 세상의 꿈. 꿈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은 바뀌어가고 있겠죠. 요게 바뀐다라고 하는 요 변화를 이해하는 게 반야예요. 반야. 전체가 꿈이야 라고 말하는 게 공이에요.
그래서 저걸 뭐라고 하냐면 진공묘유라고 하는 거예요. 실제로는 전부 여기에는 실체가 없는데 묘하게 존재하고들 있다. 매트릭스, 매트릭스, 매트릭스. 굉장히 재밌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얼마 전 뉴스에 리니지 게임이 있습니다. 게임 한 20년도 더 된 게임이에요. 저희 어렸을 때 나왔던 게임인데 그 게임에서 진명황의 집행검인가 뭐 해가지고 그게 뭐 8강인가 9강인가를 했다는 아주 그게 뉴스에 나왔어. 뉴스에. 뉴스에. 근데 그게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얘기가 굉장히 재밌어. 그게 몇 억짜리입니다. 몇 억짜리에다가 재련이라고 하는 걸 하나 해가지고 도박을 하는 거야. 도박을 해서 딱 걸어서 그게 되면 그 가치가 더 올라가는 거고, 그게 한 아무리 못 잡아도 그게 한 4, 5억은 할 겁니다. 그 칼 한 자루. 게임 속에 있는 칼 한 자루가 한 4, 5억은 할 거야. 근데 그게 그 4, 5억을 만들기 위해서 한 예를 들어서 이 4, 5억짜리를 만들기 위해서 3억짜리에다가 재련을 해. 이게 이제 도박을 하는 거야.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 확률은 굉장히 낮아. 그러니까 3억을 걸고 베팅을 하는 거야. 되면 5억이 되는 거고 안 되면 꽝이야. 꽝이면 이 3억도 날아가는 거야. 아, 쫄깃쫄깃하지. 그렇게 해서 그걸 성공했는데 그게 너무너무 그 세계에서 대단한 일이기 때문에 그냥 일반 뉴스에까지 나왔어. 일반 뉴스에까지. 그 게임 뉴스가 아니고 그냥 일반 뉴스에도 나왔어. 굉장히 큰 사건인데 그 사실은 꿈 같은 거잖아요. 숫자예요. 그러니까 컴퓨터 프로그램 안에서는 그냥 숫자예요. 이렇게 숫자를 조합을 해주면 그 집행검이 나오는 거야. 5억짜리 나오는 거야. 실제 하는 거냐? 실제 하지 않는 거야. 근데 거기에 사람들이 열광을 해. 근데 그게 되게 재밌어요. 그 심리가 뭐라고 분석을 하냐면, 나도 그 얘기를 듣고 되게 저건 맞는 말 같다. 이렇게 명품에 대한 추구. 명품에 대한 추구. 그 게임 세계 속에서는 그런 칼 한 자루만 들고 있으면 영웅 취급을 받아요. 현실 세계는 아닌데. 매트릭스지. 매트릭스 속에서 네오가 하는 것과 같은 그러한 심리들이 저기 그 안에 존재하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세계는 매트릭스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 거냐? 아니에요. 그 게임도 분명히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칼부림까지 납니다. 현실 칼부림도 납니다. 제가 그런 얘기, 아니 누가 얼마 전, 어저께 제가 이런 비슷한 얘기를 해주니까 누가 어떤 스님이 그러더라고. 아, 그 뭐 리니지 그런 거를 한번 한 세트로 이렇게 풀 세트로 만드는데 뭐 1억이 든다는 둥 뭐 이런 옷 같은 거 그런 얘기가 있는데 그게 진짜냐 이러길래 어디 개 풀 뜯어먹는 소리를 하느냐, 그게 어느 쪽 얘기냐. 칼 한 자루에 씨 5억이 얼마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칼 한 자루 있으면 옷 사야 될 거 아니에요.
옷 사야 될 것 같은 생각, 신발 사야지, 허리띠 사야지, 반지 사야지, 목걸이 사야지, 그거 다 차는 게 있거든. 뚜껑 사야지. 아니, 그럴 거 아니에요. 칼 한 자루가 5억이면 이걸 다 맞추면 몇십억이에요. 칼이 제일 비싸. 칼이 제일 비싸. 원래 그런 건 이게 폭력적 게임이기 때문에 무기가 제일 비싸. 아무리 안 들어도 1, 20억. 그래서 최고 계정을 가진 리니지 최고 계정을 가진 사람이 자산 가치가 그 계정 안에 있는 아이템만 한 20억이라 하는 것 같아요. 더 될 수도 있어요. 이게 되게 재밌어. 그러면 그게 의미가 없느냐? 의미가 있지. 하지만 그걸 안 하는 우리 같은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는 뭐냐면, 저거 뭐요? 왜 저런 데다 박어? 야, 5억이면 그 칼 말고 크루즈 여행을 다녀도 진짜 몇 년을 다니겠는데? 그냥 거지 같은 크루즈 여행 말고 진짜 옛날에 그 사랑의 유람선 뭐 이렇게 나오는 거 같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진짜 대형 크루즈, 그 안에서 모든 일이, 물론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코로나가 퍼질 수도 있지. <laughs> 코로나가 퍼질 수도 있지만, 그게 일본 그거였었잖아요. 일본 유람선 그 뭐 코로나 뭐, 아니 근데 그런 정도 아닐 거예요. 훨씬 좋은 그런 유람선이 있어요. 뭔 얘기인지 아시죠? 그런 대단한 것들이, 그런 거 타도 상당히 탈 거야. 5억이면 진짜. 우리는 그런 거가 차라리 낫겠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거. 거기는 그 칼이 더 좋은 거지. 그 세계 안에서는. 뭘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의미가 우리 같은 사람이 볼 때는 의미 없는 거 아니야? 꿈이니까 의미 없는 거 아니야? 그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어. 그 게임이라는 게 뭐 대단해. 안 하는 사람 입장이니까 그래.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건 충분히 값어치가 있어. 그리고 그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너는 왜 그렇게 몇 억을 질러? 라고 물어보면 걔가 뭐라고 대답하냐면, 이게 낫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왜? 명품을 네가 사봐. 명품 1억짜리 샀다고 생각해봐. 내가 가방을 1억을 주고 샀어. 1억 주고 샀어. 내가 그러면 감가상각으로 계속 떨어지죠. 쓰든 안 쓰든. 그럴 것 같지 않아? 그래서 만약에 10년이 됐어. 그러면 그게 5천만 원이 될지 3천만 원이 될지 1,000만 원이 될지 알 수 없는 거잖아. 그죠? 이 칼 녹슬어? 달어? 안 달어. 이거 다시 5억 주고 샀어도 5억 주고 팔면 돼. 이게 더 낫지. 걔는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야, 명품보다 이게 낫다. 왜? 쓸 만큼 쓰고 그 가치를 다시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 팔 수 있어. 그런가? 그게 그런가? 그러면 명품을 현실에서 사는 놈들은 저건 가치를, 물론 그 가치를 뽑지. 왜냐면 내가 이렇게 갖고 있으면서 내가 낫이 나는 그걸로 그 감가상각을 대체하는 거지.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 주얼리라는 게 다 그런 거지 뭐.
안 그러면 금 써야지. 가치도 가지고 있고 계속 상속하는 걸 쓰려면 금을 써야지. 금 말고는 다 사는 순간 값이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렇지 않아요? 뭐든지 다 값이 떨어지는 거잖아. 다이아몬드 다 떨어져. 팔라고 그래봐. 안 팔고 내가 그거를 계속 생각만 하고 있을 때는 그 가격이 유지되지. 가서 팔라고 한번 가봐. 그놈이 그 가격 쳐주나? 절대 안 쳐줘. 절대 안 쳐줘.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평생 가는 게 나아. 그런데 이거는 얘 말도 되게 재밌어요. 그 게임하는 사람 말도 되게 재밌어. 야, 그거는 상속되는 가치야. 이렇게 얘기하는. 그래? 굉장히 재밌어. 그게 뭘 얘기하는가 하면 진공묘유거든. 그 게임 자체는 공이지. 실제로 아무것도 없고 그냥 숫자판들이만 존재하는 거예요. 그 프로그램 안에서는 숫자판만 존재하는 거야. 숫자들만. 매트릭스 이렇게 쭉 우리 영화 보면 이렇게 뭐 숫자들이 쭉 나오듯이 그런 것만 존재하는 거야. 하지만 그 안에서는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그게 공이지만 실제로는 묘하게 실존한다. 그리고 그렇게 존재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이다. 그 게임 속 리니지 안에 있는 캐릭터 같이 존재하는 것이 그런 거다. 그리고 그런 것들은 뭐냐? 다 실체가 없고 변화하는 변화 군상 속에 존재한다. 라고 말하는 게 반야공이에요. 그리고 그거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게 반야사상이고, 이걸 이해한 사람은 모든 것의 변화를 타고 가기 때문에 집착이 사라지고 현실을 즐길 수 있대. 빠져나간다는 게 아니고 현실 속에서도 현실을 재밌게 즐길 수 있대. 조금 내가 안 좋은 상황에 처해서 어차피 그건 꿈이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도 또 재밌는 상황들도 만들어낼 수 있고, 그게 요 반야를 통해서 건너간다라는 거예요. 깨달음의 세계로. 그게 바라밀다예요. 피안으로 건너가는 거예요. 차 안에서. 그걸 자각하지 못한 상황에서 자각의 세계로. 그렇게. 오늘은 이상 마치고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반야심경의 구조, 그 다음에 반야심경을 유행하게 된 이야기들, 반야심경이 티베트부터 일본까지 사용되는 가장 광범위하고 그 다음에 불교를 대표할 수 있는 어떠한 짧은 경전이죠. 그래서 왜 그렇게 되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다음 시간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상 마치겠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귀조사설이에요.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보리수 밑에서 깨달음을 얻었는데 그거는 완전한 게 아니었고 진귀조사라는 <laughs> 조사를 만나서 다시 가르침을 받았대.